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노무현 대통령은 김해 봉하마을 출신입니다. 그리고 집안이 엄청 가난했어요. 초등학교 때 집안이 가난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놀린 거야. 친구들이. 내가 학생회장 하면 애들이 안 놀리겠지 해가지고 학생회장 출마해가지고 연설로 또 노무현 대통령 유명하지 않습니까? 휘어잡아서 학생회장까지 했는데 중학교 졸업한 다음에 바로 공무원 같은 걸 해보고 싶었나 봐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주변에서 당시로서는 부산상고가 굉장히 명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장학생을 추천해가지고 들어왔는데 그 안에서 돈도 벌어야 되고 좀 방황도 하고 해서 21살에 졸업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제 군대를 가게 돼요. 일반병으로서 만기 전역하는데 일반병 만기 전역했던 대통령이 최초다. 그리고 운명의 상대 권양숙 여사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득남도 하고 75년에 만 28살의 나이로 사법고시에 합격하는데 그때가 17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옆에 있는 사진이 17기 때 사진이에요. 동기들 사진인데 이때 당시에 고졸 출신인 사법고시 통과한 사람들이 굉장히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수에서는 유일하게 노무현 대통령만 사법고시 통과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정치할 때도 약간의 그런 논란이 됐던 것들이 있는데, 바로 이제 장인어른이 남로당 출신의 뭐 이렇게 빨갱이 생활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아내를 위해서도 판사를 한번 임용을 해야겠다. 그래서 판사 임용했었는데 아무래도 이 가정 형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7개월 만에 사임하고 부산으로 내려와서 변호사를 개업합니다. 그때 조세 전문 변호사로 개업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냥 조세 전문 변호사를 한 게 아니라 형 노건평 씨가 원래 세무공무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세무 쪽 일감을 많이 노무현 변호사 시절에 몰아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와서 법무사 일도 했었는데, 그래서 그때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다고 해요. 근데 이 인간 노무현, 변호사 노무현한테 변화의 시기가 옵니다. 바로 인권 변호사로서의 변화인데요. 이때 당시에 불임 사건이라는 게 일어나요. 학생이랑 교사를 영장 없이 체포하고 불법 감금하고 폭행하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이 내용이 이 변호인이라는 영화에 잘 나타나요. 송강호가 노무현 대통령 역할을 했었는데 대학교까지 간 학생들이 치기 어려서 좀 뭐 정부에 대항하고 뭐 시위도 하고 뭐 이렇게 했나 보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내가 깔끔하게 한번 혼내고 변호 한번 해준 다음에 애들을 좀 좋은 길로 이끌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변호를 맡았는데, 막상 가보니까 고문당한 흔적, 폭행당한 흔적들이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기의 그 정의감에 못 이겨가지고 막 자기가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진심을 담아서 변호를 했다고 합니다. 아, 사회에 대한 정의란 무엇인가? 내가 이렇게 돈만 벌 때가 아니다. 내가 어려운 사람들, 돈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무료로 소송도 해주고 노동자들을 위해서 소송도 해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때 생긴 말이 아스팔트 민주주의라고 해서 최루탄 맞고 기절해서 아스팔트 위에 이렇게 누워있는데도 막 마이크를 안 놓고 시위와 연설을 계속 이어갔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기부에서는 검찰을 통해가지고 이 사람을 기소해가지고 변호사 면허도 정지시켜버리고 방해를 많이 했었는데, 이때 만났던 동지가 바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을 통해가지고 매스컴에도 알려지고 사람들한테도 입소문이 나다 보니까 이 부산 지역, 영남 지역은 또 누가 터줏대감이었겠어요? 바로 김영삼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을 자기 통일민주당에 입당을 시킨 거예요.
이때 우리나라 민주계열이 두 갈래로 나뉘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상도동에 살아가지고 상도동계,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동교동에 살아가지고 동교동계 이렇게 나눴었는데 상도동계에 들어간 거죠. 국회의원을 한번 해라. 네가 국회의원이라도 해야 너를 지킬 수 있고 네가 할 수 있는 인권에 관한 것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출마를 하는데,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서울의 봄 영상을 만들 때 얘기했던 거예요. 3허, 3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서 엄청 실세였던 허삼수를 꺾고 부산 동구에 당선돼서 첫 국회의원 생활을 시작합니다. 이게 13대인데 50 청문회를 열었는데 당시에 다른 국회의원들은 눈치 보느라고 냥냥펀치라고 하죠. 이렇게 솜방망이식 질문들만 하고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차분하게 정주영 회장을 상대로 할 수 있는 질문을 다 해가지고 많은 인상을 남겼다고요. 이 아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세동 씨죠. 장세동 씨도 50 관련된 인물이니까 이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청문회로 질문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질문 인상 깊었던 게 대통령한테는 정치인한테는 뭐 30m 뭐 몇십억씩 갖다 주는데 당신네 회사에서 일하다가 다치고 죽은 사람들한테 몇천만 원 주는 게 아깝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대통령도 사람이다 보니까 당신이 그렇게 돈 주면 당신 부탁 안 들어줄 수 있냐 막 이런 식으로 날카로운 질문들을 해가지고 정주영 회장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다. 이걸로 엄청 유명해졌었는데 그 다음에 전두환이 증인으로 출석을 하게 돼요. 이 증인으로 출석을 하게 되는데 전두환 상대로는 침착하고 차분한 모습이 아니라 불의에 못 참는 뜨거운 모습 보여가지고 명패를 집어 던지고 이런 사건들로 인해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 이회창, 이인제 등 다른 국회의원들과 같이 청문회 스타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대로만 정치 생활을 쭉 하면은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성공했을 텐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노태우 정부 시절에 노태우, 김영삼, JP, 김종필 이렇게 세 명이서 3당 합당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과거에 있었던 거를 청산하고 새로 출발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불이랑 손을 잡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이거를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하고 탈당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당시 이제 민주당이, 지금 민주당이 시초가 되는 민주당에 입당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세력이 <laughs> 굉장히 적어가지고 사람들이 꼬마민주당이라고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꼬마민주당의 그 유명한 홍준표 지금 대구 시장님도 당시 자기가 모래시계 검사로서 엄청 유명해지고 하면서 건달들의 협박, 가족에 대한 위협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가 검사 생활을 더 이상 못하겠다, 자기가 국회의원이 돼야겠다 해가지고 정치 생활 입문할 때 이 꼬마 민주당의 노무현 따라서 입당할 뻔했는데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교동계로 결국에는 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92년도에 자기가 원래 지역구였던 부산 동구에 재출마를 하게 되는데 민주당이 김대중 대통령 카리스마 하나로 유지되는 당이었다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낙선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노무현 대통령이 낙선의 역사가 <laughs> 시작됐는데 그 다음에 3년 뒤에 지방선거가 처음으로 열려요. 민선으로. 지금까지 관선이었죠. 부시장까지 하고 시장까지 올라가는 그런 공무원의 길이었는데 부산시장에 출마했는데 낙선. 그 다음에 15대 국회의원 선거에 종로에 자리가 비어가지고 거기에 출마했는데 낙선.
이때 당선된 사람이 후에 대통령이 되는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나서 1년 뒤에 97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그때 김대중 대통령을 지지함으로써 이때 지역주의가 엄청 만연했었는데 영남 사람도 김대중을 지지한다 해가지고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98년도에 이명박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이때 선거법 위반이 걸려요. 자기가 자진 사퇴를 합니다. 국회의원 자리를. 종로구가 공석이 되는데 여기 공석 자리에 보궐로 당선이 됩니다. 이 다음 선거에 시장에 출마를 하려고 해요. 저희가 4년이잖아요. 그러니까 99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으니까 서울시장 출마하려고 하는데 당시에 고건 씨가 그 전에 서울시장 관선으로 한번 하고 국무총리를 한번 한 다음에 민선으로 바뀐 다음에 이제 서울시장을 출마하려고 김대중 대통령이 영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노무현 대통령도 아, 이 서울시장 출마하고 싶었는데 포기를 하고 다시 국회의원 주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정치는 노무현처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15대 자기가 종로에 정치적 기반이 있으니까 종로에 그냥 그대로 출마하면 재선된다 이런 분위기였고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했는데 자기가 인생을 건 건 김대중 대통령 때도 영남 사람이 호남 사람을 지지한다라는 걸로 지역주의 타파를 목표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다시 부산을 가야 된다. 그래서 주변의 참모진과 여사님도 다 종로 한 번 더 하고 부산으로 가자. 종로에서 한 번 더 해서 인지도를 좀 쌓은 다음에 부산으로 가면 그때는 될 수도 있다. 왜냐면은 지금 보궐선거로 돼가지고 몇 년 국회의원 생활 안 하고 나서 다시 하는 거니까 종로로 출마하자 했었는데 과감하게 노무현 정신 바로 부산으로 재도전 낙선. <laughs> 그래서 그때 생긴 별명이 바로 바보 노무현입니다. 바보같이 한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롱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뚝심이 있는 거잖아요. 자기가 내세우고 싶은 정치적인 소명의식 이걸 가지고 정치한다는 거니까. 낙선한 상태에서 김대중 정부에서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하게 돼요. 이때 무슨 일이냐면 체험 삶의 현장에도 나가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뭐 진짜 서민적으로 막 같이 막 하고 막 아저씨들도 장관인데 <laughs> 옆에 장관인데 어이 어이 노씨 막 이러고 굉장히 서민적인 모습을 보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정치적 자산이 된 거예요. 해양수산부 장관을 거쳐서 대통령 후보 민주당 경선에 나서게 되는데 그때 당시 대세가 뭐였냐? 이회창 후보가 이미 김대중 대통령이랑 붙어가지고 떨어진 상태에서 재수로 대선을 도전한 상태였는데 그때 당내 단속을 잘 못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회창 후보가 당내 단속도 잘하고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어가지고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민주당은 김대중 대통령 카리스마 하나 부지되던 당이었어요. 사실 당시로서는. 그래서 이거 이회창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도저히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인제 씨가 당에 들어오면서 좀 인지도도 있죠. 저번 대선 후보였으니까 민주당에서 활동을 하면서 민주당을 전국 정당화 시킨 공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인제가 강력한 후보였고 어떻게 보면 이때 국민참여경선을 선택했던 이유 중 하나가 이 당내에 있는 정치인들이 점점 인지도가 너무 낮으니까 이 참여경선을 통해가지고 인지도를 높여보자 이런 계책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한화갑 씨는 또 어떤 분이냐, 김대중 대통령이랑 40년 동안 정치를 같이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당내 입지는 엄청 높았는데 밖에 인지도는 너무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걸 통해가지고 인지도를 높여보자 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 틈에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때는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은 약간 지금 말로 하면 쩌리, 그 병풍 이런 느낌으로 출마해요. 이때 정동영 씨도 같이 출마하거든요. 그랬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당시에는 없었던 국내 최초 팬덤 정치라고 불리는 노사모가 뒤에서 받쳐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16부작의 드라마로 만들어도 이렇게 만들면 욕먹는다 <laughs> 할 정도로 역전을 하게 되는데 이게 순서로 제가 16개를 해놨어요. 제주도는 사실 제주도가 전라도 밑에 있잖아요. 한화갑 씨가 조금 더 유리했던 부분들도 있었고 예상대로 이인제 씨가 표를 많이 얻은 상태였는데 물산은 우리가 어떤 동네입니까? 지금 부울경이라고 했듯이 부산이랑 가까운 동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노무현이 치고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광주까지 가게 되는데 이 광주가 첫 번째 변수령이었던 게 뭐냐면 각 후보들 이인제랑 이회창이 붙었을 때, 지금도 이런 여론조사 많이 하잖아요. 붙었을 때 한화갑이랑 이회창이랑 붙었을 때, 노무현이랑 이회창이랑 붙었을 때 이런 여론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때 노무현 대통령이 유일하게 이회창 상대로 이긴다 여론조사가 딱 하나 나온 거예요. 근데 광주로 갔어. 광주에선 당연히 한화갑 씨가 자기가 그래도 광주면은 표를 좀 많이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김대중 대통령이 40년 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이때 전에 50 청문회 때 스타가 됐던 게 도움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들이 많이 도와줬었고 또 하나는 지역주의 타파. 이대로는 호남 출신의 민주당 후보는 대통령 못 된다. 영남 출신인 내가 김대중 대통령 도왔듯이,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듯이 이제는 광주가 나를 도와야 대통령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명연설, 지금도 찾아보면 기가 막힙니다. 해서 이때 표를 많이 얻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대전이랑 충남은 이인제 씨가 워낙 유리한 지역이었고 노무현 대통령 원래 이인제 씨 입장에서는 아 이거 쩌리고 내 병풍서고 내 등극을 위한 재료여야 되는데 왜 이렇게 기어오르지? 하다 보니까 약점을 찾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처음에 말했던 장인 어른의 공산당 활동했던 거를 삐라로 만들어서 뿌립니다. 이 삐라로 만들어서 뿌린 거를 또 조선일보랑 동아일보가 그걸 또 실어줘요. 그래가지고 막 노무현 대통령 자질 뭐 어쩌고저쩌고 뭐 공산화 시키고 어쩌고 하면서 이회창 후보가 잘 될 수 있게 나중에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천에 와서 역사적인 또 명연설 합니다. 자기는 장인어른이 이런 거 알고 결혼했다. 그런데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내가 그러면은 이렇게 사랑하는 아내를 버려야 대통령 자격이 있고 버리지 않으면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냐, 이런 식으로 연설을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수많은 여성 팬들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선에서 이기게 되고 결국에는 이인제 후보는 중도 사퇴를 하게 되고 마지막까지 남은 거는 이제 정동영. 정동영 씨 같은 경우는 전주의 길이 나죠. 그래서 나중에 대선 후보까지 가긴 하는데 그때 전국적인 인지도가 적으니까 끝까지 경선해가지고 자기 인지도 높이려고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끝까지 결국엔 2인으로 해서 경선 레이스를 끝냅니다. 그런데 이 경선 레이스를 끝냈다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민주당 후보가 돼도 결국에는 국힘이랑 붙어야 되는 형국처럼 당시에도 한나라당이랑 붙어서 이겨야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회창 후보가 너무 강한 후보였기 때문에 노무현 지지율이 높지가 않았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전에 이제 3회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한나라당이 압승을 하게 돼요. 그리고 영남의 단체장을 싹쓸이합니다. 근데 이때 싹쓸이하기 전에 노무현 후보가 내가 영남에서 하나라도 못 갖고 오면 나 사퇴하겠다, 재신임 받겠다 막 했었는데 하나도 못 갖고 온 거야. 근데 재신임까지는 없었고 후보로서 이어가게 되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1.6%로 시작했기 때문에 당내에서 지지도가 높았어요. 특히나 당내 주류 세력으로 꼽히는 사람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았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타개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를 계속 모색을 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2002년도에 가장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일이 뭐였죠? 바로 월드컵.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유치한 것도 대단한 건데 우리가 4강까지 가잖아요. 그러면서 정몽준 씨 인기가 어마무시하게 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몽준이 출마 선언하니까 바로 12% 시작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을 앞지르는 지지율이 나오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후단협이라는 걸 만들어요. 나는 노무현 대통령 지지하는데 우리 후보 지지하지만 우리가 정권 잡으려면 정몽준이랑 단일화 해야 된다. 그리고 정몽준이가 돼도 우리는 정몽준이를 지지하겠다. 이게 뭐 말이야 개똥이야. 이런 말을 하는 후단협이라는 게 생길 정도로 당내 입지가 안 좋았어요. 계속 경쟁을 하다가 이대로라면은 노무현이든 정몽준이든 무조건 이회창이 다 지니까 우리가 단일화 해야 된다 라는 여론들이 막 올라가고 있었는데 여론조사에서도 합치면 이긴다. 자, 보면은 마지막에 11월 8일 날 보이시죠? 여기 11월 8일 날 이회창은 37.2%인데 22.2랑 21.4 합치면 43% 정도 되니까 이게 완전히 하나가 되진 못하겠지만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러면은 우리 여론조사 통해가지고 여론조사 이긴 사람이 단일 후보가 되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사실 이 단일 후보라는 게 지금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팽팽한 거의 뭐 비슷한 거잖아요. 1%도 차이 안 나는 상황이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단일화가 엄청 힘들어요. 왜냐면 내가 나가도 이길 것 같으니까 어느 한쪽이 완전 지지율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단일화 하는 거는 어차피 너 떨어지잖아. 나 도와서라도 조금이라도 가져가. 이게 되는데 요거는 그게 안 되는 거야. 외교 정책이라든지 미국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달랐어요. 노무현이랑 정몽준이랑. 근데 이걸 협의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었던 거야. 공동정부에 대한 정확한 구성안 같은 것도 말해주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불만들이 정몽준 캠프에서 조금씩 쌓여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게 촉발됐던 게 명동 유세를 하는데 선거 하루 전날이니까 이 명동 유세 할 때 민주당이 좀 안일했던 거예요. 원래는 협의 상황이 노무현이랑 정몽준 둘만 올라가자. 그래서 공동의 무언가를 하는 모습을 비춰야 된다 라고 해서 공동정부에 대한 그런 걸 보여주기를 정몽준 세력에서는 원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무대 자체에 추미애랑 정동영을 같이 올린 거예요, 민주당이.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 원래는 2강, 노무현, 정몽준 2강으로서 붙어야 되는데 노무현 1강에 1중 2약이라든지 아니면 1강에 3중이라든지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이 빛나는 그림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때 영상이 지금도 남아있는데 막 유세를 막 그 노무현 대통령이 하고 정몽준 씨 뒤에서 박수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유세 현장에 누군가가 아 정몽준 다음엔 너야! 네가 다음 대통령이야! 막 이런 식으로 누가 막 외쳐요. 그러면 이때 노무현 대통령이 그냥 아 뭐 이렇게 무시하고 넘어가거나 침착하게 대응했어야 되는데 물론 정몽준 후보 나 열심히 도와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다음 대통령은 여기 있는 추미애, 여기 있는 정동영이랑 같이 경쟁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몽준 씨 입장에서는 다음 대통령 후보 자기 밀어주는 줄 알았는데 엄청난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근데 여기에 추미애 씨랑 정동영 씨도 대선 열심히 도왔거든. 지분이 없는 게 아니니까. 아예 빵이면은 당연히 정몽준 씨가 가는 게 맞지만 5년 뒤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그 기대 내심 했었을 거야.
이때 추미애 씨가 선거 자금이 부족하니까 돼지 저금통, 전국에 있는 돼지 저금통 모아가지고 그거 깨가지고 몇십억 마련하고 이런 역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 들을만 하지. 하지만 정몽준 입장에 서운한 거예요. 유세 끝나고 자기네 진영끼리 회식을 하는데 안 되겠다. 이거 이대로 되다가는 공동정부도 뭐고 없어질 것 같고 느낌상 이거 내가 5년 뒤 된다고 해도 나 밀어준다는 보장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지지 철회하자. 이게 우리가 살 마지막 기회다. 한 거예요. 너 지지 철회를 바로 합니다. 근데 이게 정몽준 씨 입장에서는 가장 큰 실수였다. 정치 생명을 끊는 일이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의리를 중요하잖아요. 한번 말한 거에 대해서. 이거 막 하루 전에 지지 철회해가지고 소인배 인상도 남기고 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간절한 마음으로 그 지지 철회하자마자 모든 스케줄 다 취소하고 그 정몽준 집 앞으로 갑니다. 근데 문 한번 안 열어주고 문 좀 박대해버려. 이거를 전국에서 생중계를 해요. 어떤 일이 벌어져 있어요. 물론 정몽준 씨를 진짜 지지하는 보수 세력들은 이회창 씨를 찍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정몽준이랑 노무현 대통령을 같이 지지하거나 아니면 정몽준 세력 중에서도 노무현에 대한 생각이 있던 사람은 동정심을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습 때문에 진보가 결집되는, 민주 세력들이 결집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결국엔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이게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된다라는 확실한 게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런 속설이 있었거든요. 투표율이 높으면 민주 세력이 좀 유리하고 투표율이 낮으면 보수 쪽이 유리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원래 70% 이상으로 더 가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투표율이 대선 치고 당시로서는 좀 낮은 편이었고 그 상황에서 이회창 씨가 초반에 앞서갑니다. 그러다 권양숙 여사가 나중에 인터뷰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처음에는 우리 집 앞에 취재 차량 한 대가 없었다. 다 떨어진다고 했다. 그랬는데 한 대, 두 대 오는 순간 아, 우리가 이길 수 있겠구나 하고 말을 했다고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진짜 강심장인 것 같아요. 왜냐면 대통령 후보라는 거는 일생일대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어떻게 보면 자리인데 주변에서 그러니까 아이고 취재 차량 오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우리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 하면은 당선 확정되면 얘기해. 나는 잘 테니까. <laughs> 나는 잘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일이 아니지 않을 수 없는데 사전 출구조사에서 우리가 이겼답니다. 진짜 이기면 얘기해. 나도 잘 테니까. <laughs> 이게 말이 되니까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그랬다고 해요. 그래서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대통령 돼 있었다. 그래서 참여정부가 열립니다.